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태국의 전시회라고 해서 여기 지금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오늘부터 또 한 일주일간 태국 전시회 참여를 하려고 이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셀프 태그를 하고 있습니다. 시끄러워. 안으로 들어왔어요. 여기 면세점에 우리 거기서 partners meeting을 할 때 사용을 하려고 위스키 정도 하나를 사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칼 라운지에 들어와 있습니다.
마파두부, 떡볶이도 있네요. 또 닭강정, 또 닭강정입니다. 빵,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건너편 오른쪽입니다.
반갑습니다. 입구 9편입니다. 방콕까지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결국 방콕 공항에 내렸습니다. 11시 한 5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국 시간으로 밤 1시 50분? 그래서 오케이. 야, 야. 오케이. 드디어 여기 아속역, 방콕의 아속역 부근에 있는 갤러리아 12라고 하는 inn이에요. 아주 큰 호텔은 아니고 한 모텔 수준의 그런 그 호텔인데 여기까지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왔으니까 한번 방 구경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보관함이 있고 옷걸이가 부족하네. 다행히 저는 옷걸이를 좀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샤워 캡, 위생백이고 귀솜 여기 있고 침대에서 보이도록 만들어놨네. 아, 이걸 내려야 되는구나. 오케이. 그리고 여기는 옆방하고 이거 연결되는가 보네요. 여기 다 젖어 있는데 여기 옆방으로 짜오프라야 강을 건너는 그 라마 브릿지 멋있게 이렇게 사진을 해놨네. 그리고 냉장고가 이렇게 물 2개 서비스이고 여기는 커피랑 이런 건 다 있네요. 다행이네. 테레비는 샤프 것을 갖다 놔 있고, 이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에어컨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바깥은 완전히 깜깜해서 안 보이네. 그래서 요것이 우리 한국 돈으로 한 7만 원 정도 됐습니다. 뭐 요즘 태국에서는 아주 그렇게 괜찮은 겁니다. 아침에 아침 식사를 포함하고 있거든요. Happy hours라고 해가지고 이때 오더를 하면은 beer하고 이런 걸 포함해가지고 199바트에 또 149바트. 여기 지금 1달러가 공항에서 환전했을 때 31바트였습니다. 우선은 뭐 공항에서 한 300불만 좀 환전을 했어요. 그래서 세 사람이 왔으니까 이제 100불씩 나눠서 지금 갖고 그렇게 이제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도 나머지들은 다 뭐 카드로 되니까 태국은 문제가 없고요. 오늘부터 저는 여기서 그러니까 화, 수, 목, 금, 토, 그래 토요일까지 있고 일요일 아침에 출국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이제 아침 식사가 제공이 되게 돼서 아주 괜찮습니다. 항상 아침 식사를 포함할 거냐 안 할 거냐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호텔마다 그 비용이 아주 뭐 천차만별이라서 한 10,000원대부터 뭐 한 30,000원대, 40,000원대까지 천차만별이다 보니까 그것이 호텔 비용을 많이 좌지우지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제 아침 식사 포함해서 한 76,000원 정도인가 이렇게 결제를 한 것 같아요. 4일간 잘 머물겠습니다. 요 안에는 저희가 오늘 이번에 만나는 그 파트너들 주려고 이강주를 10병을 사왔어요. 그 도자기 모양 이강주 있죠. 그 도자기가 좋아서 그걸 샀는데 안전하게 잘 왔습니다. 지역 아속역 지역입니다. 쉐라톤 호텔이 앞에 있네요.